안녕하세요. 공무원연금공단 부산지부 창원 상록봉사단 이야기입니다. 마창대교가 위용을 자랑하는 이곳은 가포해안변공원입니다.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가포동산 칠십사 다시 육에 있는데요. 비교적 최근에 조성된 탓으로 널리 알려진 곳은 아니지만 탁 트인 마산만 해안가를 바라보며 산책하기 좋은 곳이지요. 창원 상록봉사단원들이 한 분 두 분 모이기 시작합니다. 공무원연금공단 부산지부에서 주관하는 바다 생태지킴이 봉사활동에 참가하기 위함이지요. 창원 상록봉사단은 퇴직한 공무원으로 조직되어 활동하는 봉사단체이랍니다. 일곱 개의 봉사단체에서 백십여 명의 단원들이 활동하고 있지요. 모처럼 만난 단원끼리 사진도 찍으며 몸풀기를 하고 있나요? 귀여운 냥이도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싶나봐요. 십삼 시 삼십 분이 되어 활동을 시작하기 전 먼저 모임을 가졌습니다. 먼저 공무원연금공단 부산지부 석상곤 지부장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왼쪽으로 해안 상황 따라서
부울경 상록봉사단 하해천 총단장님의 격려 말씀이 있었습니다.
같이 청소도 하고 또 오랜만에 아까 뵌 분도 있던데 인사하고 이렇게 하시던데.
창원지역 공무원 퇴직예정자 분들도 오시어 자리를 함께해 주셨네요. 퇴직예정자를 대표하여 정재민 선생님의 인사 말씀입니다. 창원상록봉사단 센터장을 맡은 김남희 둥글레 봉사단장님입니다. 스마트봉사단 정국철 총무님이십니다. 햇살봉사단 김종우 단장님이십니다. 유튜브 봉사단 조덕재 단장님이십니다. 안전봉사단 황치용 단장님입니다. 디지털 봉사단 이용규 단장님입니다. 바다생태 지킴이 활동에 참여한 단원 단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젠 봉사활동을 시작해야 할 시간이군요. 참여 단원수가 많아 가포해안변공원과 가포수변공원 방면 두 곳으로 나누었습니다. 일단 가포수변공원으로 가는 팀을 따라 나섰는데요. 수변공원으로 가는 바닷가의 산책로는 자연경관이 너무나 멋집니다. 데크로드가 설치된 아름다운 산책로라 평소에도 거닐어 보고 싶어집니다. 봉사활동이 아니라 경관 좋은 해안가를 산책하는 기분이 납니다. 주변을 아무리 살펴보아도 작은 비닐 조각 하나를 찾기도 어렵습니다. 이곳을 찾는 창원시민의 협조가 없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겠지요. 창원시민의 시민의식이 상당하다고 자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럭저럭 가포수변공원에 도착하였습니다. 수변공원도 관리가 아주 양호해 쓰레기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창원상록봉사단원들의 봉사활동 모습을 잠시 담아보았습니다. 수변공원 앞 해안변으로 내려가니 힌남노 태풍 때 밀려온 쓰레기일까요? 비닐과 스티로폼 등등 많은 양의 쓰레기가 늘려있군요. 여름이 다 지나간 줄 알았더니 저만치 숨어있나요? 구월 날씨답지 않게 따가운 뙤약볕이 내리쬐지만 부지런한 손놀림 끝에 비닐봉지가 금방 가득 찹니다. 작은 비닐 조각 하나마저 낱낱이 주워 해안가가 한결 산뜻해졌습니다. 어느새 시간은 흘러 약속된 십오 시 삼십 분이 되었군요. 비록 짧은 봉사활동 시간이었지만 쓰레기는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깨끗해진 가포수변공원과 가포해안변을 바라보니 봉사단원으로서 흘린 땀만큼 뿌듯함을 느낀 하루였습니다. 창원상록봉사단은 앞으로 보다 나은 활동을 약속드리며 촬영과 제작의 권샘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